안녕하세요. 오늘은 V-리그 팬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그 선수의 컴백 소식인데요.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실 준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흥국생명이 이번에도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실업리그에서 우승 트로피와 공격상을 동시에 거머쥔 박민지를 전격 영입한 사실이 전해지면서 배구계가 술렁이고 있는데요. 박민지가 누구냐는 반응부터 도대체 어떤 선수길래 흥국생명이 다시 품었냐는 이야기까지 팬들 사이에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죠. 사실 박민지는 GS칼텍스에서 수련 선수로 시작해 기업은행을 거쳐 실업 무대로 내려갔다가 다시 공격력을 입증하며 돌아온 보기 드문 케이스인데요. 프로 무대에선 교체 원포인트 서버로 잠깐씩 얼굴을 비췄지만 실업리그에선 코트의 주인으로 다시 성장했습니다. 특히 올해 홍천 연맹전 결승전에서는 혼자 20점이 넘는 득점을 쓸어 담으며 수원시청의 우승을 이끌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프로 무대 복귀설에 불이 붙었죠. 그리고 그 주인공을 흥국생명이 잡아냈습니다. 김연경 은퇴 이후 레프트를 두텁게 보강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상황에서 실업 MVP를 데려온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박민지는 과연 어떤 선수이며 흥국생명은 왜 이 선수를 영입한 것인지 관련 내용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박민지는 처음부터 화려했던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2017년 드래프트에서 GS칼텍스의 수련 선수로 입단하며 V-리그 무대에 첫 발을 내디뎠죠. 수련 선수라는 건 정식 선수 등록조차 안 된 상태라 정규 시즌에 코트에 나설 수 없고 팀 훈련과 꾸준히를 도맡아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박민지는 그 속에서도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2018년 GS칼텍스 정식 선수로 등록된 뒤 코보컵에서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그 경기에서만 15득점, 이어진 다음 경기에서도 12득점을 기록하며 기자 투표로 라이징 스타상을 받았습니다. 당시 강소휘, 이소영 등 쟁쟁한 선배들과 함께 레프트 라인을 지켰다는 사실만 봐도 가능성이 충분했던 선수였죠. 하지만 정규 시즌에서는 팀 사정과 리시브 약점으로 주로 원포인트 서버로 나서야 했고 교체로 들어가도 짧은 시간에 자신의 몫을 다 보여주기엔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당시 표승주가 IBK 기업은행으로 이적하면서 박민지는 더 많은 기회를 잡을 것으로 기대됐지만 리시브 불안이 발목을 잡았고 권민지, 한송이 등과 경쟁에서 밀리면서 출장 기회를 자주 잃었죠. 그러다 2010년 1월 트레이드를 통해 김현정과 함께 IBK 기업은행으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기업은행으로 옮긴 뒤에도 박민지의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요. 주로 원포인트 서버로 나서면서 존재감을 조금씩 드러냈지만 정작 가장 중요했던 리시브 약점은 완전히 극복되지 않았죠.
그래도 팀 내부에선 박민지가 가진 날카로운 서브와 간간히 터뜨리는 공격력이 필요했고, 실제로 2021년 현대건설전에서는 서브에이스와 공격 득점을 올리며 시즌 첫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기회는 늘어날 듯 늘어나지 않았고, 특히 육서영 등 새로운 신예 선수들이 등장하면서 다시 한번 코트 밖에서 대기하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코보컵 때는 주전 외국인 선수의 공백으로 모처럼 선발로 뛰었지만 3득점에 그치며 아쉬움을 남겼고, 이후 6라운드 흥국생명전에서 선발로 나섰지만 범실이 많아 감독의 신뢰를 받지 못했죠. 결국 박민지는 시즌 종료 후 방출되었고 프로 무대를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배구 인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실업리그 무대로 내려간 박민지는 포항시 체육회 배구단에서 다시 배구를 시작했고, 한국 실업 배구 단양대회에서 우승과 공격상을 동시에 거머쥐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그리고 수원시청으로 옮긴 2025년에도 한국 실업 배구 연맹전 결승에서 무려 21득점을 기록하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죠. 결국 박민지의 이런 화려한 실업 무대 활약이 다시 흥국생명의 눈에 띄었는데요. 수원시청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실업리그 MVP급 활약을 펼친 박민지는 이미 프로에서 기회를 놓쳤던 선수였기에 더 이상 잃을 것도 숨길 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간절함과 배구에 대한 애착이 남아 있었다는 점이 흥국생명에게는 매력적인 카드가 되었죠. 김연경이 떠난 자리를 어떻게든 메워야 하는 흥국생명으로서는 검증된 베테랑보다는 다시 반짝일 가능성이 있는 조커 한 장이 필요했고, 박민지는 그 조건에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실업에서 증명한 공격력, 여전히 살아있는 서브 감각, 그리고 수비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시 훈련을 이어온 근성까지 흥국생명이 그동안 예상치 못했던 깜짝 카드로 박민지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었죠. 팬들 사이에서도 실업 MVP가 드디어 돌아왔다. 리시브만 버텨주면 신데렐라가 될 수도 있다 라는 기대 섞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관심은 하나로 모이고 있는데요. 과연 박민지가 이번에는 정말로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GS칼텍스와 IBK기업은행 시절 원포인트 서버와 교체 카드로만 소모됐던 박민지가 이번 흥국생명에서는 과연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와 우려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흥국생명이 공식적으로 밝힌 박민지의 역할은 외곽 자원 보강이지만 내부적으로는 레프트 depth를 다층화해 내부 경쟁 구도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이 과정에서 박민지가 리시브 약점만 어느 정도 지워내면 언제든 깜짝 선발로 코트를 밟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실업에서 증명한 스코어링 능력과 승부사 기질이 이번에는 제대로 터질 수 있을지 이제 모든 시선은 박민지에게 쏠려 있죠. 박민지가 이번에 흥국생명 유니폼을 입고 다시 프로 무대에 서게 된 배경에는 분명 구단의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흥국생명은 김연경 은퇴 이후 외곽 자원 운영이 만만치 않은 상황이었고, 정윤주 같은 신예가 급성장하고는 있지만 기존 선수들에게 전적으로 의존하기에는 긴 시즌이 버겁다는 분석이 많았죠. 박민지는 실업 리그에서 이미 우승 트로피와 공격상을 가져가며 득점력이 살아있다는 점을 스스로 증명했는데요. 물론 아직 리시브와 디펜스는 약점으로 꼽히지만 원포인트 서버로만 쓰이던 시절과 달리 이번에는 자신이 직접 만들어낸 공격 찬스를 마무리할 수 있다는 기대치가 붙고 있습니다. 실제로 흥국생명 내부 관계자들도 박민지가 기존 선수들과 똑같은 선상에서 경쟁할 기회를 줄 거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박민지의 한 방이 필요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프로 무대에서 잠시 사라졌다 다시 돌아온 선수가 팀의 자극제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박민지 영입을 깜짝 카드 이상의 의미로 해석하고 있죠. 물론 냉정하게 보면 넘어야 할 산은 여전히 많습니다. 박민지가 아직까지 V리그에서 증명한 풀타임 활약은 사실상 전무하다시피 하기 때문인데요. 몸 상태, 경기 감각, 긴장감 속 리시브, 결정적 순간의 범실 억제력까지 하나하나 다시 증명해야 하죠. 하지만 실업에서 스스로를 단련하고 돌아온 이번엔 다를 수도 있다는 부분이 흥국생명 팬들의 기대를 자극하는 대목입니다. 이제 박민지가 다시 코트 위에서 웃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리고 흥국생명의 빈틈을 채워주는 진짜 비밀 병기가 될 수 있을지, 이번 시즌 가장 뜨거운 깜짝 복귀 카드가 과연 어떤 반전을 쓸지 모든 팬들이 주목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